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지개건강 박쌤입니다. 더위가 아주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도 35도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냥 조금만 걸어 다녀도 숨이 턱턱 막힙니다. 이럴 때 건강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럴 때는 단순히 물만 많이 마셔서는 절대 안 되고요. 염분을 반드시 섭취하셔야 됩니다. 소금을 반드시 드셔야 된다고요. 일부러 소금을 드시기 싫으시면 조금 반찬이나 국을 좀 짭짤하게 해서 염분 섭취를 늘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중요한 시기고, 원래 이렇게 혹서가 아니다 하더라도 간을 맞춰서 먹는 것이 건강에 되게 좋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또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질병 알츠하이머에 어떻게 하면 알츠하이머를 종말시킬까 다시 한번 이제 계속 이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8장은 인지기능 장애를 되돌리는 방법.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미국 대통령 중에서도 유명한 레이건 같은 경우가 알츠하이머였지 않습니까? 모든 게 다 지워져 버려요. 모든 게 다 지워지기 때문에 사실은 되게 슬픈 얘기입니다. 그래서 되돌리는 방법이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에서는 이제 뭐 몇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그러니까 알츠하이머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는데 그 목표치가 이제 8가지 정도로 이제 9가지로 이제 정리를 해놨는데, 첫째는 우리의 목표는 정상 수준을 회복하는 게 아니라 최적의 수준으로 개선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알츠하이머도 개선될 수 있다는 얘기인 거고요. 두 번째는 비정상적인 기능을 최대한 정상으로 되돌린다. 세 번째는 각 치료의 목적은 문제의 원인을 공략하는 것이다. 이건 사실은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현대의학이 뭐 나쁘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다 필요합니다. 사실 맹장이 터졌는데 뭘 자연치유가 필요하며 영양학이 필요하겠습니까? 빨리 병원 가서 수술 받아야죠. 그러니까 다 필요합니다. 현대의학도 필요하고 자연치유도 필요하고 영양학도 필요하고 생활방식도 필요하고 뭐 안 필요한 건 다 없습니다. 왜? 모든 어떤 한 의학이 한 그 의학 한 종류가 모든 병을 치료할 수는 없거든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원인을 터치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뭐 네 번째는 프로그램은 맞춤형으로 적용되어야 한다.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의미거든요. 다섯 번째는 골다공증, 암, 심혈관 질환과 마찬가지로 알츠하이머에도 문지방 효과가 있다라는 것. 예. 뇌신경을 충분히 살릴 수 있다는 얘기고요. 또 여섯 번째는 여기 이제 자기네가 얘기한 프로그램을 해야 되는 거고, 일곱 번째, 약은 전체 요리가 아니라 디저트다. 결국은 전체 요리는 뭐예요? 우리가 식생활 개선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또 여덟 번째는 치료를 일찍 시작할수록 효과도 크다는 거고, 아홉 번째는 리코드가 단번에 가시적인 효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니다라고. 그러니까 시간을 갖고, 왜 현대인들이 겪는 이 만성 질환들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뭐 5년이면 5년, 10년이면 10년 이렇게 꾸준하게 이어왔던 것들이 결국은 이런 이제 질병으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어떤 마법의 탄환이라는 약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가 이제 뭐 호모시스테인을 낮춰야 된다라는 거고요. 또 인슐린 저항도 낮춰야 된다는 얘기고요. 뭐 그런 얘기들이 쭉 나옵니다. 앞에서도 이제 얘기를 했지만, 그래서 방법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하여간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채식 위주의 식단을 가져가라는 거고, 세 번째는 이제 공복 시간을 충분히 유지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간헐적 단식이라는 얘기인데 220페이지에 이제 그 얘기가 나와요. 공복 시간을 최소 12시간 이상으로 유지하면 뇌세포를 포함한 모든 세포가 다양한 요소를 재활용하고 망가진 단백질과 미토콘드리아를 파괴하는 자기 소모에도 도움이 된다. 12시간 이상의 공복 시간을 가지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아침을 뭐 드시는 분도 있고 저같이 아침을 안 먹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저녁을 뭐 9시에 먹었다 그러면 다음날 아침 9시에 아침을 먹게 되면 12시간의 공복을 유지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뇌세포를 포함해서 망가진 단백질이나 미토콘드리아를 수리한다라는 얘기예요. 자기 소모는 재생에 도움이 된다. 공복은 또 간에 저장된 포도당인 글리코겐을 고갈시켜서 케토시스를 촉진한다. 그뿐만 아니라 공복 자체가 케토시스를 촉진한다. 완전히 공복을 유지하기 어렵다면 레몬을 넣은 물을 얼음 없이 마시도록 한다. 레몬은 간을 자극하고 비타민C를 제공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몸의 독소를 제거해준다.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도 잘 이 생각을 돌이켜보면 하루 세 끼 먹은 게 사실 40, 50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저희 어릴 때도 뭐 저희 집이 가난해서 그런지 몰랐지만 하루 세 끼 다 밥을 사실 챙겨 먹긴 어려웠거든요. 물론 세 끼 먹었지만 한 끼는 뭐 학교 파하고 오면 어머니가 뭐 밀가루를 반죽을 해서 칼국수를 해주신다든지 수제비를 해주신다든지 해서 하루 세 끼 밥을 다 먹기는 사실은 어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떨까요? 너무나 많이들 먹죠. 사실은 지금 생기는 질병들은 못 먹어서 생기는 질병이 아니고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기는 질병들이기 때문에 병이 생기면 무엇을 먹을까를 고민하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빼낼까를 고민하는 게 이제 정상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또 과일은 주스가 아닌 과일 자체로 먹는다. 이거 정말 중요한 이 얘기거든요. 당을 너무 다 급격히 끌어올립니다. 갈아서 먹는 거는.
그래도 이제 또 음식에도 버뮤다 삼각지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단순 탄수화물, 포화지방, 식이섬유 부족이 바로 인체에 해를 입히는 음식의 버뮤다 삼각지다라고 해놨어요. 근데 이제 포화지방은 약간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 다릅니다. 포화지방이 꼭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거든요. 적당한 양, 적당한 포화지방을 섭취하는 것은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 적당하다는 게 어느 정도인지는 뭐 각자 기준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또 이제 가능한 글루텐과 유제품을 피한다라고, 그게 이제 알츠하이머를 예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근데 글루텐은 우리가 이제 밀가루에 들어있는 단백질인데 이걸 피하기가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사실은. 글루텐을 빼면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글루텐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밀가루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마 저희 구독자분들도 상상도 못할 정도로 많이 들어가 있는데, 어묵에도 글루텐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왜 어묵에 글루텐이냐 하겠지만 어묵에도 들어가 있고요. 또 껌을 씹으시면 지금은 뭐 자일리톨 그래가지고 하지만 옛날에 그냥 이렇게 종이에 싸져 있는 껌을 보면 은박지 벗기면 안에 하얀 거 있죠. 거기에도 글루텐이 들어가 있거든요. 껌을 씹어도 글루텐을 섭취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무지막지하게 글루텐에 벗어나기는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또 이제 디톡스 음식을 섭취해서 독성을 줄인다라고 했는데, 앞에서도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난번 동영상에서도 우리는 너무 많은 독소를 섭취하고 있거든요. 공기를 통해서, 그러니까 호흡을 통해서, 혹은 음식을 통해서 너무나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디톡스 음식의 대표적인 건 뭘까요? 어쨌든 농약이 들어가 있든 뭐였든 채식 위주의 식물을 먹는 게 되게 도움이 되겠죠. 또 좋은 지방을 먹는다 그리고 좋은 지방으로 이제 아보카도나 견과류, 올리브오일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것도 이제 적당히 드셔야 됩니다. 몸에 좋다고 무지하게 많이 드시게 되면 이것도 해가 되고요. 견과류도 적당히 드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가공식품을 먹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가공식품은 어떤 거냐 하면 이 책에 아주 재밌게 표현이 돼 있어요. 뒤에 재료가 표시된 음식은 모두 가공식품입니다. 우리가 사과를 사면은 뒤에 식품 성분표가 없죠. 수박을 사도 없고요. 그런 것들을 빼놓고는 다 가공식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생선은 선택적으로 가끔 생선을 섭취하라고 하는데 가끔 먹는 건 괜찮습니다. 근데 바다도 너무 많이 오염이 돼가지고 좀 한번 너무 많이 드시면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또 아홉 번째는 고기는 첨가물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떤 첨가물일까요? 항생제와 이런 것들의 성장 호르몬의 첨가제하고 얘기고요. 또 프로바이오틱스와 prebiotics를 포함해야 된다. 그런데 이제 이건 예전에 나온 책이라서 이제 prebiotics, probiotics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지금은 이제 균주를 먹는 세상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유익균들을 많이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또 보충제로 영양성분을 먹어서 인지 기능을 최적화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B1부터 시작해가지고 판토텐산, 호모시스테인 할 때 많을 때는 비타민 B6하고 12, 9인 엽산, 그다음 비타민 C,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 또 레스베라트롤, 보라색 과일에 있는 또 시티콜린, 이런 거, 아세틸 L-카르니틴, 이런 것들을 막 먹으라고 하는 거죠. 오메가3 지방산 이런 것들을 먹으라고 하는 거고요. 또 이제 어떤 허브는 시냅스의 기능을 돕기도 하니까 그런 거를 좀 찾아서 먹으라는 거죠. 거기 노루궁뎅이 버섯이라든지 이런 얘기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음식을 조리할 때 식품 손상을 피한다. 이 얘기는 너무 많이 삶거나 튀기거나 하지 말란 얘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사실은. 그래서 영양소를 파괴하지 않는 냄비나 이런 것들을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또 규칙적인 운동을 하라는 얘기도 있고요. 그래서 인지기능에 특히 좋은 운동은 어떤 것일까? 조깅, 걷기, 스피닝, 댄스와 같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한다. 일주일에 최소 3번, 하루에 1시간 정도가 좋다. 각자에게 맞는 종목을 선택한 뒤 스트레칭을 병행하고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한다. 운동은 무조건 1시간 안쪽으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너무 많이 가게 되면 일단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제가 마라톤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흙땅에서 뛴다고 한다면 마라톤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리를 내디딜 때 충격을 80에서 90%를 땅이 흡수를 해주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혀 아스팔트나 이런 거기 때문에, 아니면은 조깅이나 마라톤을 할 수 있게 깔아놓은 그거는 정말 엄청난 그 석유 제품들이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그 독성들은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기 때문에 운동화가 에어를 자꾸 강조하는 이유가 관절에 무리 안 가게 하기 위해서 자꾸 에어 제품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처럼 뭐 흙땅에서 뛰는 거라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면 항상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조깅이나 걷기. 저는 개인적으로 30세 이상이면 걷는 운동이 가장 맞다고 봅니다. 아니면 뭐 스피닝도 괜찮고요. 스피닝은 뭐 운동량이 어마무시하죠. 뭐 이런 유산소 운동과 50대 후반부터는 근력 운동, 특히 하체, 허벅지나 이런 쪽에 근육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간과 허벅지 근육에다가 포도당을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을 해서 몸에 포도당이 없을 때 그걸 다시 포도당으로 활용해 쓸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 이제 인슐린 저항성도 좀 많이 낮춰주고 하기 때문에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이제 이 책에서 또 얘기하는 게 뭐냐면 수면의 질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요즘 너무 열대야가 심해서 사실 잠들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렇다고 뭐 에어컨을 내 틀고 잘 수도 없고, 그러다 보면 또 감기, 또 요즘 또 계속 얘기되는 게 뭐예요? 코로나가 하루에 4만 명, 5만 명씩 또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에어컨을 틀고 잘 수도 없고, 열대 또 그렇다고 안 틀고 잘 수도 없고, 상당히 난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요즘 같으면 깊은 잠, 숙면을 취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근데 어쨌든 간 알츠하이머에도 수면의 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수면 무호흡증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없애야 되는 거고요. 가능하면 8시간 이상을 자라고 하는 게 7시간 반에서 뭐 개인에 따라 10시간까지 자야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한민국에서 살면서 그렇게 많이 자기는 사실은 상당히 어려운 게 아닌가라는 얘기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또 스트레스를 낮춰야 되는데, 스트레스는 혈당 증가, 몸의 지방 증가, 비만, 탄수화물 중독, 장누수와 그로 인한 염증, 혈관 내장벽 누수, 칼슘 분비와 뉴런에 대한 과도한 자극, 심혈관 질환과 함께 알츠하이머의 원인으로 꼽힌다. 그뿐만 아니라 알츠하이머를 막는 요소, 그러니까 신경조직을 만들고 기억과 관련된 가지돌기 가지를 성장하고 유지해서 시냅스를 건강하게 만드는 요소를 망가뜨린다라고 돼 있어요. 스트레스가. 근데 스트레스는 이것뿐인가요? 뭐 암도 유발하고 하여간 스트레스가 가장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적당한 스트레스는 받으셔야 돼요. 너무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것도 문제가 사실 심각하거든요. <clears throat> 239페이지에 참 좋은 얘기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어떤 게 최선인지는 환자마다 다르지만 이건 정말 중요한 얘기거든요. 왜냐하면 부모님께 물려받은 유전자도 다 틀리고 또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이 다 다른데 어떻게 같은 걸 먹었다고 해서 모든 질병이 다 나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맞춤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환자마다 다르지만 명상과 요가가 다수에게 효과가 있었다. 명상과 요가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해마를 보호하고 대뇌피질을 두껍게 만들 수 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놀라운 정도로 간과되고 있는 방법은 복식호흡이다. 천천히 깊게 복식으로 호흡하면서 긴장을 풀어보도록 한다. 이 복식호흡이 원래 이제 엄마 태 속에 있을 때 복식호흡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원초적인 호흡법입니다. 그래서 건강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 쉽진 않죠. 또 이제 장 치료를 하는 것이 알츠하이머를 예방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우리나라에서도 항상 나오는 얘기가 전해져 왔던 얘기가 장청이꼬로 뇌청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장은 제2의 뇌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장을 치료하면 염증을 줄이고 영양 섭취를 개선하고 면역 반응을 높이며 최적의 생물군을 만들고 늘려서 호르몬과 신경전달 물질 생성을 도울 수 있다. 이 모두는 인지기능 장애를 예방하고 되돌리기 위한 중요한 전술이다. 위장병을 치료하기에 첫 번째 방법은 원인을 찾아내고 제거하거나 최소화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실은 프로바이오틱스를 이제 균주죠, 균주. 프로바이오틱스보다 한 단계 더 위에 있는 균주들을 반드시 먹는 것. 그런 거를 일부러 챙겨 먹기 어렵다고 한다면 우리 전통식의 발효식품들, 김치라든지 된장, 고추장, 간장, 식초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챙겨 드시는 것도 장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장누수 증후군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아시고 싶은 분은 제 앞쪽에 동영상, 예전에 올린 동영상에 보시게 되면 밀가루 똥배라는 책에 장누수에 대해서 좀 자세히 풀어놨거든요. 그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 또 이제 호르몬을 제대로 만들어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호르몬의 기능은 전체로 평가해야 한다. 호르몬이 서로 영향을 주기 때문이다. 그래서 갑상선 기능 하나만 볼 게 아니라 부신이나 성스테로이드 등 다른 호르몬과의 상호작용을 확인해야 된다. 모든 호르몬이 최적일 때 인지기능도 최적이 된다. 예, 그래서 뭐 갑상선만 중요하다 그런 의미는 절대 아니거든요. 몸은 항상 균형을 유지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떤 한 가지에 너무 집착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금속 항상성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말감 같은 얘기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어쨌든 간 여기 이제 252페이지에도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의학계에서는 현재 수은을 비롯한 금속, 감염, 갑상선 기능 저하증, 비타민 D 부족이 알츠하이머의 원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하지만 4장에서 설명한 것처럼 알츠하이머를 비롯해서 인지기능의 장애는 시냅스를 보존하는 과정과 파괴하는 과정 사이에 균형이 깨어졌기 때문에 발생한다는 증거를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다. 그뿐만 아니라 시냅스의 보존을 줄이고 파괴를 늘리는 수많은 요소가 있는데 대개 APP, 아밀로이드 전구체 단백질을 APP라고 하는 겁니다. APP와 직접 혹은 간접적으로 연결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도 많았다. APP가 철, 구리, 아연 등의 금속에 반응한다는 사실은 분명하게 증거로 확인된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수은이나 이런 것들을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또 독성 얘기가 또다시 나오는데, 곰팡이와 같은 병원균을 가지고 있다면 독소를 제거해야 된다. 근데 요즘은 이제 워낙 습해가지고 올 장마는 너무나 길고 또 비 양도 어마무시하게 많아서 평상시에는 없던 곰팡이까지 굉장히 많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들이거든요. 그래서 곰팡이와 같은 병원균이 있다면 이게 이제 좀 심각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독소를 제거해야 된다. 병원균과 관련된 생물 독소를 제거하고 3번 부류의 알츠하이머, 경도 인지장애, 주관적 인지장애 환자의 인지능력을 개선하는 방법에는 다음과 같이 크게 세 가지가 있다. 그래서 정맥주사로 글루타치온을 주입한다. 근데 꼭 이게 글루타치온이 그 미백 효과도 있어서 무슨 주사라고 해요? 얼굴 하얘지는 그게 이제 사실 글루타치온이긴 한데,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긴 한데, 이제 이건 미백 효과라기보다는 항산화이면서 해독제로서의 글루타치온을 그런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또 이제 디톡스에 강한 음식을 섭취한다. 그래서 고수나 십자화과 채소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십자화과 채소에는 콜리플라워, 브로콜리, 배추, 케일, 양배추, 순무 뭐 이런 것들이요. 청경채라든지 와사비 이런 것들. 그다음에 아보카도, 민들레, 마늘, 생강, 레몬, 올리브오일, 해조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챙겨 드시라는 얘기고요. 또 독성물질 제거의 속도를 높인다. 그러니까 한 번씩 디톡스를 하시란 얘기예요. 디톡스는 현대인들한테 어떤 보약보다도 좋은 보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도 다 못 끝냈고 아마 다음 시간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츠하이머에 안 걸리는 길을 결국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예방하는 길은 간단해요. 뭐 간단해야 한다고 말하니까 간단한 건 아닌데, 우리가 자연의 식품을 먹고 걷기 운동을 하시고 적당한 운동을 하시고 또 생활 물 많이 챙겨 드시고 똥 잘 싸시고 하면 사실은 큰 문제는 없는 거거든요. 네. 또 그런 일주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